안녕하세요. 쇼핑윗미입니다. 오늘은 공기청정기 제품 비교 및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공기청정기는 최근 들어 주목받고 있는 가전제품으로 실내 공기를 청정하게 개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대기 중의 먼지, 아연, 납 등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걸러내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. 공기청정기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강력한 공기 필터 시스템입니다. 확산, 전극식, 흡착 등 다양한 필터 타입을 사용하여 미세먼지, 세균, 바이러스 등을 제거합니다. 또한 일부 공기청정기는 청정지수를 측정하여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기능도 제공합니다. 이제 추천 제품별로 공기청정기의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코웨이 공기청정기 AP1522C입니다. 코웨이 공기청정기 AP1522C는 HEPA 필터를 사용하여 먼지, 곰팡이, 바이러스 등 유해물질을 제거해주며 케어램프를 통해 공기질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내 환경 개선과 건강한 생활 관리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쿠쿠 공기청정기 ACW70M10FWS입니다. 쿠쿠 공기청정기 AC-W70M10FWS는 넓은 공간까지 효과적으로 공기를 청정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고급 디자인과 터치스크린을 통해 사용이 편리하며 강력한 세기 조절 기능으로 실내 공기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공기청정기 AX33B310GBD입니다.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공기청정기 AX33B310GBD는 강력한 공기 정화 능력과 미세먼지, 바이러스, 알레르기 물질을 제거하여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합니다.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앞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에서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쇼핑윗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